자, 아침에 자, 우리가 참 매수를 잘 진입했는데 소탐 대실했죠. 소탐 대실했는데 그것이 이제 이 목표가 이렇게 교차까지 왔는데 아마 요 콜이 지금 2.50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어요. 2.50 돌파를 하고 장이 지금 상승장으로 방향을 갖다가 턴하고 있습니다. 완전 소탐 대실이죠. 소탐 대실은 소탐 대실이고, 자, 요거 빠져주면은 매수존이죠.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자, 아침에 우리가 이제 매수존에서 소탐 대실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만회를 할 수 있을런지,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추가하면 되죠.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우리가 이런 곳에서만 진입하면 된다라고 누누이 설명을 했습니다. 요 하얀 선 아래, 요 밑에서는 빨간 선 아래 지금 지수가 빠져 있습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자, 쭉 자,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예. 자, 올라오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고점을 넘기면서 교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 때 쭉, 그렇죠? 예, 쭉쭉 올라가자. 예. 자, 올라갈 때, 자, 쭉쭉 올라가자. 자, 예, 쭉쭉, 예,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요것이 우리가 이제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자, 진입한 겁니다. 예. 자, 조금 더, 자, 쭉 치고, 쭉 치고 오르자. 당기면서 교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교차까지 자, 목표가를 봅니다. 예. 자, 고점을 넘기면서 자, 교차가 되겠죠. 자, 교차까지 일단 목표가를 봅니다. 예. 자, 우리가 소탐 대시를 했지만서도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자, 고점을 자, 넘겨보자. 자, 교차하자. 자, 교차까지. 자, 그렇죠. 자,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교차 가자.
자, 예, 그렇게 해서 교차가 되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27만 5천원. 자, 아침에 또 오늘 옵션 선물 동시만기일인데 첫 타를 자, 수익으로 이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아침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풀어줌으로 해갖고 소탐 대시를 했죠. 아, 그걸 갖다가 지금 여기에서 만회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매수존이죠. 요리 이렇게 매수존 누누이 설명을 했고, 그럴 때 매수존인데 그러면 수급이 매수가 있느냐? 아, 수급이 요렇게 매수가 있죠. 아, 있다. 아, 있다. 그렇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가지고 요 목표, 요 교차까지, 요 목표가를 요 교차까지, 그렇게 해서 아침에 27만 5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지금 한 개를 매수를 진입을 했고요. 요거 빠져주면 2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2를 진입을 시키겠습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요 2를 받겠습니다. 예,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2를, 예, 그렇게 해서 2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2가 자, 2층이 됩니까? 자, 추가했던 2가 자, 2층이 됩니까? 자, 추가했던 2를 자, 2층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추가한 2를 자, 2층을 했습니다. 추가했던 2를 자, 2층을 했고, 2층 한 것을 가지고 또 재매수를 기다립니다. 예, 완전 꽃놀이표죠. 예, 꽃놀이표를 할 수 있는 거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요, 꽃놀이표입니다. 예, 그래서 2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3도 추가를 합니다. 여러분들 수급 보면은 수급은 쫙 쭉쭉 올라오죠. 예, 이게 바로 수급이에요. 수급. 그래서 안심하고 받으면 됩니다. 자, 3, 자, 3 받습니다. 자, 주면은 좋아요. 주면은. 자, 3, 예. 자, 3, 자, 3 추가합니다. 예. 자, 3까지 자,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4도 바뀌었어요. 자, 4 받고 2층 하면은 뭐 이것도 바로 빵빠레입니다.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4도, 자, 4도 2층 합니다. 아, 저 2층이란다. 자, 4도, 자, 매수가 되었습니다. 예. 자, 그럼 4, 자, 4를, 자, 뭐 이거, 자, 4 2층 되면은, 4 2층 되면은 다 저거 할 거 없어요. 예. 자, 올려놓고요. 자, 예, 4를, 자, 2층 합니다.
자, 4를 익청. 예, 그렇게 해서 4가 익청이 되었습니다. 3 익청. 자, 3 익청. 예. 자, 3. 자, 3 익청, 2까지 익청하면은 뭐 바로 그냥 빵빠레입니다. 예, 3 익청. 자, 3. 예, 그렇게 해서 3도 익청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우리가 하얀 선, 밑에서는 빨간 선, 아래서는 매수존이죠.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우리가 4까지 진입을 했는데, 요거 뭐 익청되면은 뭐 바로 그냥 빵빠레네요. 자, 바로 이것도 좀 아까울 수 있어요. 예, 2도 자, 익청을 했고, 자, 나머지 한 개도 자, 올청하면은 빵빠레입니다. 자, 빵빠레. 자, 빵빠레. 예, 그렇게 해서 자, 빵빠레를 울리면서 올청을 했습니다. 자, 113만 7천원. 자, 오늘도 빵빠레. 예, 요렇게 요 밑이 지금 매수존입니다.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고, 지금 여기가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죠. 요렇게 매수존. 예. 자, 매수존에서 수급이 요렇게 매수죠. 아, 매수. 그러면 이제 요 매수존은 매수를 받으면 된다. 밀리면은 추가하면 된다. 추가하면은 복이 된다. 복이 된다는 거죠. 복이 된다. 복이 된다 말이죠. 추가하면은 추가한 거 익청, 추가한 거 익청, 하나 가지고 익청. 그렇게 해서 빵빠레 113만 7천원. 자, 빵빠레를 울렸습니다. 얘들이 밀 때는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지만 이걸 갖다 다 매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신영님, 수기님, 고추민님, 푸른하늘님, 불꽃님, 희망님, 청풍님, 태기네님, 무등사님, 형님, 우리 준님, 여명님, 황금나라님. 예, 바로 이것이 수급으로 하는 매매입니다. 두 개 선 위에 올라오니까 요거는 이제 두 개니까 쌍매도존이죠. 쌍매도존. 쌍매도존.
매도존이라는 건 매도를 하라는 건데 두 개가 다 해당이 되니까 이제 이럴 때는 요 수급하고 상관이 없어요. 수급이 매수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매도하라는 거예요. 쌍매도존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매수자는 여기서 풀어야 됩니다. 익청을 해야 돼요. 익청을 하고 여차하면은 이런 고점 보고 매도를 해야 됩니다. 매도를. 그렇게 하시고 시간이 뭐 2시 반이니까 오늘 옵션 만기일이니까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요렇게 116만 2천원 수수료 5만원 제하고도 110만원이네요. 자, 오늘도 빵빠레를 울리면서 우리가 12월물, 자, 만기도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빵빠레로 끝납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자, 내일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